성경에 수많은 사람이 나오지만 크게 두 부류로 구분됩니다. 한 부류는 변질된 자이고 또 한 부류는 변화된 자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유대 종교 지도자들로서 백성들에게 존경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보실 때 이들은 위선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위선을 지적하셨습니다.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그들은 겉과 속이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들은 심하게 변질된 자들이었습니다. 오늘날도 바리새인과 서기관 같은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겉으로는 아무리 경건해 보여도 마음에 욕심으로 가득하면 그 속에서는 썩은 냄새가 올라옵니다. 변질되어 풍기는 역겨운 냄새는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반면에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 거듭나고 변화되었습니다. 자기밖에 모르던 사람이 은혜를 받고 이웃을 생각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수가성 우물가에서 예수님을 만난 사마리아 여인도 다시 목이 마르지 않는 생수를 발견하고 변화되었습니다. 늘 숨어서 지내던 사람이 마을 사람들에게 자신이 만난 예수님을 소개하는 전도부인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성도들에게도 변화를 요청하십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좀처럼 변화되지 않는 것이 사람의 마음이고 습관입니다. 오죽하면 3살 버릇 80까지 간다는 말이 있겠습니까? 사람은 지식을 많이 얻어도 변하지 않습니다. 명예와 권세가 높아져도 변하지 않습니다. 재물이 늘어나도 변하지 않습니다. 지식이나 명예나 권세나 재물은 오히려 사람을 더 변질되게 합니다. 그러면 사람은 어떻게 해야 변화될까요? 아무리 환경을 바꾸고 일을 바꾸고 바른 삶을 가르쳐도 사람의 근본은 변하지 않습니다. 사람의 진정한 변화는 내면에서 일어나야 합니다. 마음이 새롭게 되어야 합니다. 신학교 교수였던 가나베 선교사가 한때 우리나라에서 윤락 여성들에게 전도를 했습니다. 그들을 전도하는 데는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했습니다. 하나는 그들의 환경을 바꾸어주고 바른 길로 교도하는 방법이며 또 하나는 그들의 영을 주님께 인도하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런데 환경을 바꾸어주면 자신의 삶을 합리화하고 다시 옛날로 돌아가게 된다고 했고, 예수님을 믿어 심령이 변화되도록 하면 옛날로 돌아가지 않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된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변화되어야 하는데 마음이 굳어 있어서 도무지 변화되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사람이 좀처럼 변화되지 않을 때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고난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고난을 당하면 단단하던 마음이 깨어지고 부드러워지고 변화됩니다. 사람은 참으로 신기한 존재입니다. 고난을 당하면 약해질 것 같고 변질될 것 같지만 그 반대입니다. 완악했던 사람이 부드러워집니다. 교만했던 사람이 겸손해집니다. 이기적이던 사람이 이타적인 사람이 됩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야곱입니다. 야곱이 말년에 성화된 모습을 나타낸 것은 그의 고백대로 험악한 인생을 살았던 결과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고난의 풀무로 성도들을 연단시키십니다. 알고 보면 고난도 은혜입니다. 시편의 시인은 고난의 가치를 깨닫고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시편의 시인은 고난을 당하기 전에 그릇된 길을 가며 하나님의 뜻에 어긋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고난을 당하자 비로소 잘못을 깨닫고 돌이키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또 시편의 시인은 고난의 유익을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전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 못했으나 고난을 통해 말씀을 깨닫고 가르침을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고난을 통해 변화되고 성숙해졌습니다. 고난을 통해 겸손해지고 쓰임받는 일꾼들이 되었습니다. 고난은 제대로 듣지 못하는 우리로 하여금 알아듣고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확성기입니다. 살다 보면 수시로 고난이 찾아옵니다. 고난을 당할 때 나를 돌아보고 잘못을 바로잡는 기회, 회개하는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변화를 위해 심령 상태를 점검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고난을 통해 마음을 새롭게 하고 변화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